<laughs> 야, 너 원래 걱정이 없는 사람이 왜 한숨으로.
아니, 지금
이게 그 하망연이 형도 뭐 이 대장금 그 출연해서 알지만 형이 탁 까놓고 얘기해서 대장금 출연한 사람들도 잘 몰라 이거를. 진짜로.
형은 모르겠지.
아이, 조금 대중성이 떨어지니까.
형 이영애 씨나 지진희 씨는 드라마에 완전히 묻었어.
어. 그렇지, 그건 알지.
근데 형은 겉돌았단 말이야.
야, 그걸 왜 네가 이병훈 감독이야? 그걸 왜 얘기를 해? 지금 10년 전 얘기를. 아이, 참. 예? 오! 와! 오! 와! 진희야. 야, 바쁜데 왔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아.
예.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운데.
아, 예.
<laughs> 나중에 얘기하고. 내가 저 얘기를 했어. 내가 진희한테 미리 너 만날 거라고.
아, 근데 하망연, 그 알렉산드로 사피나가 불렀던, 근데 이 노래는 들으면 가만히 있으면 눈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 노래 하망연을 딱 찍었어요.
한다고.
네, 그랬더니 여기 앞에 서 계신 저 PD 양반께서 위험한데.
그럼 우리가 진희야 좀 노래를 딴 거로 바꾸는 게 낫겠냐?
그렇죠.
이거로 그냥 쭉 밀고 가는 게 낫겠냐?
글쎄요. 근데 또 제가 또 해보니까 그 시청자나 대중들은 정답이 없더라고요. 모르겠더라고요. 매번 매번 그때그때 어떤 마음으로 부르느냐, 그게 전달이 됐느냐 안 됐느냐의 차이인 거지. 사실 어떤 곡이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고.
야, 이번 주 월요일 시간 되냐?
네.
자문위원단으로 한번 잘하네.
<laughs>
형, 저는 제가 이 하망연이 깔릴 때 막 마음이 막 울컥했던 최고의 장면은 중종 임금과 동부승지가 독대했을 때 연모의 방식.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의녀 장금이 가야 할 길을 신이 막을 수는 없사옵니다. 의녀 장금의 재주는 의녀 장금의 삶이 그대로 묻어있는 것이며 그대로 그 자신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의녀 장금은 그 어떠한 벽에도 전하의 주치의관이 되어야 했고, 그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제가 의녀 장금을 연모하는 방식이옵니다.
저 이 장면 보면서 아, 저게 하망연인가? 민종사관 시점에서 불러야 되는 하망연의 느낌은 저 느낌인가?
그것 때문에 그러는구나.
저는 그 느낌을 알고 싶어요.
아마도 그 당시에 제가 장금한테 그런 얘기도 막 하잖아요. 멈추지 마라, 계속 가라. 그냥 단지 나랑 같이 살자, 우리 예쁘게 살자가 아니라 이거 내 거예요 라는 욕심이 아니라.
잘하나. 내가 볼 때는 완규한테 이게 흡수가 되는 것 같은데?
바람에 지는 아련한
저는 제가 그걸 출연을 해서 그런지 저는 그냥 가슴에 딱 와닿는데 첫 소절부터
음.
거기서 이제 한 가지 약간 좀 그거 한 거는 그 가사 전달에 있어서 혹시 이렇게 소리가 크다 보니까 가사 하나하나 이렇게 가슴이 더 또박또박 와주면 훨씬 느끼는 감정이 더 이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어, 어, 어. 음.
지금 제가 조언해 주신 걸 듣고 제가 부른 노래를 들으니까 똑같은 느낌이었어요.
드네요. 네. 네. 네.
이 미완성이었던, 내 머릿속에서 미완성이었던 하망연이 지진희 씨를 뵙고 얘기를 들으니까 완성된 그림이 됐어요.
음. 음. 음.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도움이 됐다니까.
민종사관의 마음으로 노래를 부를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신념을 지켜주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민종사관. 제가 저 곡으로 장금이처럼 전공법으로 뚫고 나갈 수 있다면 저에겐 더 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건 개인적인 욕심이고.